분양이 어렵습니까? 아니면은 내방 고객을 불러들이기가 어렵습니까? 분양대행사 대표님들, 그 다음 시행사 대표님들한테 제가 꼭 전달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분양 완판 어렵지 않습니다. 다들 분양하기가 쉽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된다고 하는데 왜 분양이 어렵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양하려고 어떤 오피스텔이라든지 상가, 아니면은 뭐 지식산업센터, 생숙, 뭐 호텔, 이 분양을 하려고 일억에서 십억, 이십억, 삼십억, 사십억, 요즘에 어 강남 쪽에 어 하이엔드 오피스텔 같은 경우 엄청난 광고비를 쓰면서 그 다음에 분양 홍보관도 의리의리하게 해놨더라고요. 저는 그런 돈을 왜 쓰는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일단 고객 오게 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고객이 오게 하는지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나요? 상품에 따라 전, 전단지 뿌리기도 하고 신문 광고 내고 아니면은 뭐 각티슈를 주고 어, 길가에 아주머니들을 통해서 호객행위를 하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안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답답한 게 이 안 되는 방식을 계속 하고 있더라는 얘기죠. 자, 분양에서는 다 주는 것도 좋긴 좋은데 정말 필요한 사람을 찾아서 주는 게 저는 좋다고 합니다. 그냥 오천 원짜리 어, 스, 어, 어, 스벅 기프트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기청정기라든지 얼마든지 줄 수 있는데 저는 그거 가지고 고객들이, 가망 고객들이 즐거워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분양 대행사 대표님들이 반대 입장으로 그런 걸 준다고 시간 내서 내 바쁜 시간에 그래서 평일이든 토요일이든 그 내서 분양 홍보관에 오고 싶은, 싶겠습니까? 저는 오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런 오지 않는 일을 왜 반복하시는지 제가 여기서 제안하고자 합니다. 오피스텔 상가 한 달, 두 달이면 완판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DBstar와 콜라보 하면은 충분히 완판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분양 대행사 대표님 무엇을 분양하고 계시나요? 오피스텔입니까? 지식산업센터입니까? 생숙입니까? 호텔입니까? 미분양된 건물입니까? 저희 DBstar와 이번에 생각을 바꿔서 한번 콜라보 해보십시오.
자, 이천이십이 년 지금 오월입니다. 분양시장에 분양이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단지, 각티수, 행주, 버스 광고, 현수막, 신문기사, 호객 아주머니 다 동원해봤잖아요. 그런데도 안 온다고 하잖아요. 이거 아니죠. 이거 이렇게 해서 안 오면은 다른 것도 해보시죠. 저희 DBstar랑 한번 분양시장을 바꿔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국내 분양시장 최초로 분양 홍보관에 내방하는 고객에게 모두 이태리 명품 정품을 무료로 증정하는 분양 마케팅입니다. DBstar는 그리엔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명품 하니까 뭐 중고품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저 신제품은 아니고요. 새 제품을 다 무료로 줍니다. 제품 중에는 가방, 신발, 의류, 액세서리 등등 많이 있는데요. 이게 싸게는 삼사십만 원부터 비싼 옷은 맥퀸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백만 원짜리 남자 정장 백구십오만 원, 맥퀸, 뭐 케빈, 캘빈 클라인은 좀, 뭐, 뭐, 좀 싸지요. 구십삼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거 무료로 줍니다. 그러니까 분양 홍보관에 오기만 오, 오는데 무료로 준다니까요. 여기 이 시점에서 그러면 분양 대행사 대표님은 아 이거 뭐지? 뭐 왜 무료 말이 돼? 사실은 말이 안 된 일을 해야지 분양이 되고 상품이 판매가 됩니다. DBstar에서는 분양 완판을 위해 얼마든지 사장님들과 분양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억 원 상당의 이태리 명품 정품을 분양 경품으로 그냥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순서로 할 수 있는지 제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저희 DBstar에는 여러 가지 마케팅 도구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드릴 수 있어요. 분양 대행사 대표님들한테. 인터넷 신문사 백 개에서 오백 개까지 분양 기사를 노출하고 분양 기사 노출된 기사 말미에 분양 대행사에 아니면 분양 본부에 연락처나 분양 대행사 웹페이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많이 신문기사 알리, 알려졌는데 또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를 들어서 경기도 성남 판교 쪽에 있는 사십 대 여성들, 여성들을 타겟으로 한다. 아니면 오십 대 남녀를 타겟한다. 이런 동별, 구별 타겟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역 위치 기반 타겟 마케팅인데요. 이만 건에서 십만 건, 백만 건을 휴대폰에 랜딩 페이지를 걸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두 번째인데 이 DBstar에서는 업종, 직업, 지역별로 예를 들어서 강남의 인터, 어, 인테리어 사장님들, 미용실 사장님들, 아니면은 변호사, 세무사들, 어떤 업종을 직업을 찾아서 휴대폰 번호를 찾아서 거기에 여러분의 광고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분양 광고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아무데나 보내는 게 아니고 내가 타깃을 딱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의 마케팅이면요, 충분히 분양 완판시킬 수 있습니다. 일단 오게 하, 하게, 오게 하는 건 저희 DBstar에서 오게 할 수 있습니다. 분양 대행사에서는 그냥 일 차 상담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DBstar에서는 모객, 홍보관 내사를 유도할 수가 있고요. 분양 대행사 측에서는 이 모객을 하는 걸 일 차 고객을 선별 분양 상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DBstar와 분양 대행사가 콜라보해서 정계약을 하고 완판을 시킬 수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분양 대행사에서 손해볼 일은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앞에 얘기했는데 경기도 판교에 오십 대 <clears throat> 남성, 여성을 타겟팅해서 보내면 됩니다. 자, 이분들은 위치 기반 타겟 마케팅인데 오케이 캐시백 회원들한테 보내주기 때문에 오케이 캐시백 회원들은 전혀 반감을 안 가집니다. 전국에는 오케이 캐시백 실업 회원들이 약 천팔백만 명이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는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관심사까지 저희들이 측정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텔, 분양 이런 데 관심 가진 사람들도 찾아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분양 기사를 내고 분양 기사를 내고 여기에 전화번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양 기사 말미에다가 분양 홍보관에 내방을 하면은 내방 신청을 해서 내방을 하면은 명품을 준다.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들어올 수가 있죠. 연락처, 홈페이지, 랜딩 페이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 조그마한 신문사지만 아무튼 어, 인터넷 신문사에 백 개에서 오백 개까지 저희들이 신문 기사를 노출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분양 물건 주변에 이만 명, 십만 명, 오십만 명에게 남성, 여성을 타겟팅해서 연령대를 타겟팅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관 오시면은 이런 백만 원, 이백만 원에 이태리 명품 정품을 준다고 홍보하실 수가 있겠지요. 일 차 내방은 분양 대행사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 후 내가 원하는 사람만 내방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갑을이 바뀌는 거죠. 지금까지 분양해서 다 을로 영업을 했기 때문에, 분양을 했기 때문에 분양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오, 사모님 이 상품 좋으니까 제발 와서 보세요. 한 번만 들어주세요. 길가 다니는 사람들 끌어다가 이거 잠깐 한번 들어주세요. 왜 이렇게 홍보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분들을 오히려 우리 분양 홍보관에서 오히려 그분들을 을로 만들어야죠. 우리가 갑이 되는 겁니다. 날짜를 정해서 오게 하는 겁니다. 아무 때나 오게 하는 게 아니고 평일날 몇 시 몇 분, 주말 몇 시 몇 분을 우리가 정해서 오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 가, 갑 마케팅을 해야죠. 분양 대행사에서 을 마케팅을만 자꾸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품에 따라서 저는 제가 다 저도 돈 벌고 싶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만약에 수, 수수료가 많으면요, 상품에 따라서 또 명품, 가방, 샤넬, 구찌, 프라다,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도 다 있는데 가방은 많지 않습니다만 이런 걸 또 줄 수도 있습니다. 아, 또 진짜 주는 거죠. 상담을 하고 오기만 해서 상담해도 주고 또 정계약 하는 사람한테 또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정 마케팅이 충분히 저는 먹힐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날 명품을 이 정도 제가 실제 보유를 하고 있고, 지금 이게 여기서 몇 개 나가는 것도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현재 이 리스트가 제 홈페이지에 있는데 이렇게 가지고, 가지고 있는 실제 리스트입니다. 아, 이제는 분양 현장도 분양 마케팅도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기존에 있는 분양 마케팅에만 치중하시죠? 조금 관점을 바꿔서 고객이 뭘 원하는지, 아무 고객한테 물, 이 정보를 주지 말고 내가 원하는 내 상품을 살 만한 고객을 찾아서 주는 게 저는 분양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분양 완판을 위해서 저희 DBstar와 콜라보 하면은 새로운 분양 시장이 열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